안녕 친구들, 하늘하늘 하나 언니야. 우리 친구들은 지금 겪는 상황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라면 믿을 수 있겠어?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다 계획하고 계셨대. 우와, 정말 놀랍지 않아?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그러했어. 때로는 요셉에게 이해할 수 없는 불행한 일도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항상 함께 하셨고 형통하게 인도하셨어. 그렇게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 아래 애굽이라는 큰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. 바로 그때 애굽과 주변 나라에 큰 가뭄이 들고 말았어. 많은 나라가 가뭄으로 인해 고통당할 때 애굽은 그렇지 않았어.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애굽 왕의 꿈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시고 가뭄을 대비하게 하셨기 때문이지. 주변의 여러 나라에서 애굽으로 도움을 요청하러 왔고 그 중에는 요셉의 형제들도 있었어. 아주 오랜만에 요셉과 형제들이 만나게 된 거야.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제들! 요셉은 그런 형제들을 용서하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했어. 우리 친구들 앞에 무섭고 두려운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을 직접 인도하실 거야. 바로 요셉을 인도하신 것처럼. 자, 그럼 우리 지금까지의 모든 걱정과 두려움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그분을 따라가 보도록 하자. 출발!